여러분, 채소는 무조건 몸에 좋다? 절대 아닙니다. 55세 이상이라면 시금치, 브로콜리, 양상추, 당근 이 네 가지 채소가 잘못 먹으면 오히려 혈관을 막고 신장결석이나 뇌졸중 위험까지 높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예를 들어 시금치는 칼슘제와 함께 먹으면 돌처럼 굳어 결석을 만듭니다. 브로콜리는 혈액 희석제와 충돌해 출혈을 부르고 양상추는 저녁에 많이 먹으면 밤새 탈수를 일으켜 혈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당근은 밤에 생으로 먹으면 혈당을 요동치게 만들어 불면증을 부르죠. 그렇다고 채소를 끊어야 하느냐? 아닙니다. 시간과 방법만 바꾸면 최고의 약이 됩니다. 시금치는 반드시 데쳐서, 브로콜리는 일정량만, 양상추는 낮에, 당근은 단백질과 함께. 오늘부터 식습관을 바꾸면 혈관이 젊어지고 건강한 100세 시대가 열립니다.